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폴가이즈라는 게임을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새로 나온 게임이라, 게임이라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도 지금 처음 하는 거라 한번 살펴볼게요. 친구들 지금 캐릭터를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어, 옷을 어떻게 갈아입히지? 아, 우와! 여기서 의상, 연기, 일단 의상을 먼저 눌러서 아, 옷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나 봐요. 우와! 아, 어떤 색이 날려나? 일단 여기 아까 요게 되게 특이했으니까 요거를 선택해서, 와! 옷은 아까 수박처럼 생긴 거 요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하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는 플레이해서 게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와! 어, 아찔한 높이? 이건 뭐지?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해야 된대요. 어, 장애물? 우와, 엄청 많은 장애물이 있는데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라. 저 위쪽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오! 준비. 아, 나 가운데 있다. 여기, 여기. 출발! 오, 오, 조심, 조심. 오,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오, 우와, 우와, 떨어져, 떨어져. 여기저기 부딪혀갖고 지금 굴르고. 우와. 오, 이렇게 가운데로 점프. 오, 오, 저 위쪽에서 굴러오는 장애물 조심해야겠다. 오, 나 뭐야. 우와, 우와. 일단 여기서 있다가, 오, 어, 조심. 오, 공, 공 조심. 우와, 엄청 큰 공이 위로 올라가기. 우와, 으차. 여기서 한 번 더 점프. 우와. 오, 잘못하면 떨어지겠다. 우와, 떨어진다. 우와, 이게 뭐야, 여기 어디 또. 어, 여기 또 아래도 또 맵이 있나 봐요. 오, 뭐야. 어, 이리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건가? 아, 절로? 이쪽, 이쪽, 이쪽. 오, 저 위로, 오, 장애물 조심. 우와, 왔다 갔다. 어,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본데요? 어? 어떻게 올라가서 너는, 우와, 차, 으차, 으차, 으이차. 어? 꼬린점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오, 계속 장애물이 나오고, 오, 으아, 떨어졌어. 으이차. 점프, 우와, 오, 계속 이게 바, 판이 뱅글뱅글 도니까, 우와. 이렇게, 으이차, 우와. 오, 거의 다 왔다고. 우와, 우와, 성공. 우와, 힘들게 올라왔는데요. 라운드 종료. 과연? 결과를 발표하는 시간 오십일 명이 생존을 했는데, 우와, 살아남았다. 사십이 명 성공. 이번에 펼쳐지는 레이스는 히트 퍼레이드래요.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점에 도달 역시 똑같이 하는 건데, 중간에 장애물이 이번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위에 목표 지점 저기까지 꼭 올라가고 말겠다고. 와, 여기는 엄청 많이 장애물이 많은 것 같은데 밑으로 떨어지는 것도 있고 뱅글뱅글 돌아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가운데서 시작하네. 이렇게 잘 보고 출발.
이렇게 가운데로 잘 맞춰서 점프, 와, 점프. 좋아, 좋아. 잘 가고 있다고. 어, 아, 이렇게 밀고 가는 건가 보다. 양차, 우와. 양차, 아야야, 밀지 마, 밀지 말라고. 아유, <laughs> 여기저기 밀려갖고 지금 넘어지고 부딪히고. 어, 이쪽으로. 어, 이건 뭐지? 아, 여기 문 열렸다. 어, 비키라고, 비키라고. 아, 위쪽에서, 오, 엄청난 공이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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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와, 와, 올라갔다, 올라갔다. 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렇게, 으이차, 어, 부딪히지 않게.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다고. 와. 양차, 양차. 아이, 올라가기 힘들어. 와, 어쨌든 성공. 와. 이번에 레이스는, 아, 랜덤으로 이게 레이스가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요. 다음 레이스는 롤아웃. 어, 왠지 어려워 보이는데요? 뱅글뱅글 저 돌아가면서, 어, 여기 아래쪽에 빠지지 않도록 잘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래 점액에 빠지지 않도록 회전하는 링 사이를 통과해야 된대요. 저 앞쪽으로 초록색으로 가는 거겠죠? 일단 잘 보고, 오! 움직인다. 오! 조심조심. 어디야, 어디야? 이렇게 이쪽, 이쪽. 어? 어디가 결승점인 거야? 헷갈리게. 이쪽에서 일로 일단 옆, 어! 아, 빠졌어. 아, 그냥 떨어지면 바로 끝나버리는데요, 이거는. 다음은 꼬리 잡기. 일부 플레이어가 꼬리를 가진 채 시작하게 된대요. 오, 알티로, 알티, 알티, 다시 한번 알티. 좋아, 이걸로 잘 확인하고 일단 버튼 조작을 알티로 꼬리를 가진 사람을 꼬리를 잡는 건데, 어? 나 꼬리 있다. 그럼 내가 꼬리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일단 난 초록팀. 어! 아, 이게 뭐야? 어디 갔어? 내 꼬리 내놓으라고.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내 꼬리 아까 갖고 갔잖아. 도망가지 말고 이리 오라고. 아이, <laughs> 바로 앞에서. 아! 꼬리 좋아, 내가 다 잡았다. 와, 나 일단 도망 다녀야지. 따라오지 말라고. 여기저기 피해서 꼬리를 잡히지 않도록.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어, 조금만 오십삼 초만 버티면 이길 것 같은데요? 으. 일단 중간중간, 어, 안 돼, 안 돼. 아, 내 꼬리, 내 꼬리 내놓으라고. 내 꼬리. 어, 다시 내 꼬리. 어, 다시 나도 꼬리 붙었다. 휴. 이렇게 서로 꼬리를 잡고 잡, 뺏는 거라서, 오, 조심, 조심. 안 돼, 안 돼. 삼십 초. 아.
어, 조심. 여기 부딪히지 않게 조심. 어, 안 돼, 안 돼. 일단 사람들이 없는 데를 잘 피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십오 초. 조금만 더. 좋아. 아직 나 꼬리 있으니까 여기서 잘 버텨야지. 부딪히지 않게, 사람들 만나지 않게. 어, 여기 사람 없다. 이쪽으로 가서 오 초. 오, 조금만 더. 안 돼, 안 돼. 제발 뺏기지 말라고. 와, 성공. 꼬리 안 잡혔는데요. 우와. 이번 레이스는 문으로 돌진. 가짜 문이 있나봐요. 문을 돌파해서 결승전에 도달해야 된다 하거든요. 진짜 문을 잘 통과해서 결승전까지 한번 도달해보도록 노력해 볼게요. 문이 엄청 많은데요. 과연 어떤 게 진짜 문일지. 와, 와, 많은 친구들이 지금 문 앞에 대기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게 진짜 문일까요? 영차, 어떤 게 진짜 문인 거야? 이렇게. 좋아, 좋아. 이렇게 지나가고. 오, 조심, 조심. 영차, 영차. 오, 좋았어. 오, 앞에 먼저 다른 친구가 문을 부시는 걸 따라가도 일단 죽고, 일단 저기 아니고, 오, 여기다. 좋아, 여기 점프. 이렇게 가서, 어, 이쪽, 이쪽. 오, 좋아. 어이차, 어, 밀지 말라고. 이렇게 점프. 와, 서로 지금 갑자기 한꺼번에 몰려오는 바람에, 우와, 다 밀리고 밀치고. 어, 저 하나, 문 좀 더. 와, 아래로 내려가서, 오, 조금만 더 달리기, 조금만 더 빨리. 좋아, 좋아. 사십 명 안에 들 수 있다고. 와, 성공. 와, 다행히 앞쪽에 먼저 뚫려져 있는 문을 잘 통과해서 라운드를 성공을 했네요. 결과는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는데요. 어, 사십 명이 생존을 했대요. 과연 다음 레이스는 어떤 게 펼쳐질까요? 로큰롤? 이건 또 뭘까요? 다른 팀보다 먼저 결승선에 공을 넣어야 된대요. 이건 팀전인 것 같은데, 아, 다 같이 공, 공을 굴려서 저 앞쪽에 저기까지 골을 넣는 것 같은데, 자, 우리는 주황팀. 자, 친구들 모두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 헛들 헛들 이렇게 공을 잘 굴려서 영차 영차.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공을 잘 굴려서 어이차 어차, 밀라고 서로서로. 우와, 좋아. 와, 우리 팀 아주 잘하고 있는데, 어, 여기 장애물 있어. 이쪽 가운데로. 좋아, 좋아. 어, 서로 협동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으차.
오, 조금만 더. 우와, 잘하고 있어. 오, 어디로 떨어진 거야? 영차. 오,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이쪽, 이쪽. 쭉쭉. 우와. 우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와. 와, 이쪽으로. 와, 성공. 와, 우리 팀 이겼는데요. 과연 다음 레이스는? 이번엔 산 넘어져요. 이건 또 뭘까요? 제목이 너무 웃긴데요. 산의 정상에 먼저 도달하고, 어, 알티로 아까 뭐 하라고 했는데 제대로 못 읽었어요. 저 왕관을 잡아야 되나 봐요. 저 위쪽에 반짝이는 왕관? 좋아, 저 왕관 내가 갖고 말겠어. 어, 이제 친구들이 열 명밖에 없다 보니까 헛들 헛들 일단 올라가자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오, 너네 달리기 되게 빠르다 너희들. 이쪽으로 밀고 가기. 중간중간 공 넘어오는 거를, 오, 조심 피해서 잘 피하고 잘 피하고. 오, 어, 위에를 좀 봐야겠다. 오, 오, 좋아 좋아. 헉, 여기 장애물 너무 너무 무서운데. 오, 어우, 깜짝이야. 어, 날 밀어달라고 차라리 이렇게. 으차. 아니 아니, 일어나. 왕관 내가 갖고 갈 거야. 으차. 어, 누가 벌써 왕관을 가졌나봐요. 아깝다. 오, 이 사람이 우승을 했는데요. 좋겠다. 멋진 왕관을 획득을 했대. 아! 놓친 거 아닌가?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 보상을 받긴 받았네요. 이게 친구들 폴가이라는 게임을 오늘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다양한 맵이 펼쳐지기도 하면서 똑같은 레이스라 하더라도 그때그때 좀 운에 따라서 결승, 결과가 달라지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